안녕하세요. 저는 12시? 12시인데 지금 12시에 호텔에서 나왔어요. 피곤했나봐요. 야간 이동하고 어제도 이동시간 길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성우 팬미팅 날인데 그거 말고는 일정이 없어가지고 그냥 카페나 가서 책 좀 읽다가 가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굿즈도 안 살 거라서 물판출도 딱히 안 사도 돼서 그냥 카페 가서 책 읽다가 가겠습니다. 일단 밥을 안 먹어서 밥을 먹으러 갈게요. 팬미팅 장소 근처 왔는데 역시 물 파는 줄을 안 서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봤는데 줄 엄청 길더라고요. 전 쿨하게 패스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아직 물판이 시작도 안 됐는데 저렇게 줄이 길다는 것을 보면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딱히 살 것도 없고 이제 <laughs> 해탈. 이거는 저번 팬미 때 산 거. 굿즈는 샀지만 팬미는 가지 못했던 그때. 아무튼 저는 밥을 먹고 카페를 갈 건데 어딘지 모르겠어. 일단 길을 좀 건너볼게요. 햄버거 가게 왔는데 수제버거 가게? 마티니가 있어가지고 에쿠스 쳐돌이는 마티니를 추가로 주문해버렸습니다. 돈 겁나 나오겠다. 하지만 너무 마시고 싶은 걸 마티니. 요런 나름 굉장히 오샤레한 카페. 이게 뭔가 그거 생각난다. 그 도아. 아, 그래. 제가 도아가 촬영했던 카페도 갔는데 그 영상이 날라갔어요. 마티니. 진짜 이건 에쿠스 본 사람만 아는 거다. 한잔 마셔요 마티니. 이 세상 최고의 황홀한 술, 짜릿한 술, 건강한 술. 알람 보고 싶어.
수제버거 가게예요. 술과 함께 잘 먹겠습니다. 지금 30분쯤 전이어가지고 줄 서러 가는데 약간 줄을 보면 그냥 포기하고 돌아가고 싶어지는 기분이에요. 근데 제가 이걸 저녁에 또 해야 됩니다. 난 하나만 갈라 그랬는데 두 개 신청해서 하나만 가야지 이랬는데 둘 다 붙었는데 하나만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줄이 겁나 깁니다. 짜증이 납니다. 들어가기 싫습니다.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카메라를 다시 못 켤 것 같으니까 끝나고 다시 키든지 할게요. 1부 끝나고. 지금 한 30분 전인데 줄이 어마무시해서 어차피 들어가는데 시간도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책이나 읽고 있어요. 너무 춥다. 근데 저녁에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옷을 얇게 입고 와가지고 나고야 무시했네. 아무튼 끝나고 다시 킬게요. 1부 끝났어요. 8열이었는데 엄청 생각보다 가까워가지고 그냥 생눈으로 완전 가까이 다 보일 정도? 눈, 코, 입 싹 진짜 엄청 잘 보이고 아이 컨택 진짜 많이 했고 되게 생각보다 기대를 안 하고 갔는데 재밌었고 라이브 코너가 너무 좋았어요. 노래 역시 아이카는 가수를 해야 돼. 나올 때 물 전달회라고 해서 직접 물을 전달해주는 그런 걸 했는데 키 이랬거든요. 근데 같이 해줬어. 근데 뒤에서 스텝이 막 밀었는데 하고 나서 밀었어요. 근데 물 안 받고 이거 먼저 해가지고 아무튼 같이 받았고 진짜 저는 덕질하는 모든 장르에서 최소 한 번씩은 개를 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2부 시작 전인데 당 떨어져가지고 당 충전하러 왔고요, 스타벅스에.
2부는 2층이어서 그냥 마음 편하게 구경한다는 마음으로 가볍게 즐기고 오겠습니다. 자리도 심지어 2층 2열 완전 사이드 쪽이어가지고 적당히 즐겁게 즐기다가 나올 때 한마디 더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그거 노리고 간다 진짜. 아무튼 이따 봐요. 뭔가 지금 먹고 있는 게 저녁이 될 것 같은 필인데 아니 근데 이따가 아마 끝나면 완전 진 다 빠져가지고 저녁 먹을 것 같아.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무튼 이따 다시 켤게요. 제가 낮에는 이쪽 H열 12번이었고 밤에는 2층. 그냥 편하게 보겠습니다. 코바야시 아이카. 저는 2층이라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 뭐 이렇게 이런 거 받더라고요. 드링크 다이 해가지고 진짜 그냥 음료 한 병에 600엔. 그거 왜 받는지 모르겠어. 왜 받는 거야? 팬미 끝! 저 다이시키 그것도 성공했어요. 이렇게 하고 이걸로 쭉 하고 다이시키 같이 해줬어요. <laughs> 저녁을 못 먹어서 결국엔 아까 그거 먹고 너무 배가 고파서 사왔습니다. 또 카레, 어제도 카레, 오늘도 카레. 나고야 와서 테바사키 하나 못 먹는 사람. 아무튼 내일 봐요. 안녕. 고생했다 진짜 나. 물론 성우도 고생했지만 나도 고생했어. 안녕.